와, 나 좀 성공한 듯. 와우. 판교 테크노밸리로 출근하는 나, 어딘가 모르게 좀 쿨해 보이는군. 안녕하세요. 아, 일단 판교하면 좋은 회사들 많고, 그리고 뭔가 이 직장인들의 애환도 좀 있고, 어, 그리고 로망과 정열과 사랑이 넘치는, 오늘 우리가 여기서 만나는구나. 그죠? 안녕하세요. 중생아. 야, 촬영 첫날부터 무슨 이런 보석함을 이번 뭔가 느... 뭐야, 업그레이드? 보너스? 열심히 일한 자 놀아라?
신입프로님, 신입프로님.
어, 저, 저요?
아, 네. 아, 저희 교육 받으러 가셔야죠.
교육, 교육이요? 무슨 교육?
아, 네, 온보딩 프로그램이라고 저희 교육 들으러 가셔야 됩니다.
온보딩 프로그램이 뭐죠?
신입사원분들이 회사에 처음 입사했을 때 보다 더 수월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업무에 관련된 지식이나 기술 등을 저희가 가르쳐 드리는 건데요.
네.
저희가 이제 온보딩 프로그램 진심이거든요. 네, 한번 가실까요?
왜? 어, 예, 가시죠, 가시죠. 예.
아, 네.
네. 근데 누구시라고요?
아, 저는 이제 김재우 프로의 멘토인 비에스본부의 이명재 프로입니다.
어, 나 드디어 멘토가 생겼네. 이명재 프로님. 이제 그러면 앞으로 계속 저랑 같이 다니면서 멘토링 해주시는 건가요?
아, 그렇습니다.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업무를 시작하게 되면 이제 에스아이 업무를 담당하게 되는데, 에스아이는 이제 고객의 아이티 시스템을 통합하고 최적화하는 역할입니다.
아, 네. 음.
고객의 요구사항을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하여 그 정보를 바탕으로 어떤 시스템이 필요한지 설계를 하고 필요한 기술을 결정하여 개발을 진행합니다.
네. 네. 그 뭐 아까 프로라고 하셨는데 그 뭐 골프 치는 회사인가요?
네. 아니요, 저희 이제 개인 개인의 이제 역량과 능력을 중요시하여 가지고 이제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 저희가 호칭을 통일하게 하였습니다.
음. 음. 오, 그러면 혹시 본부에서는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아, 저희 비에스 본부는 이제 자바를 기반으로 한 기업이 원하는 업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어요.
음.
네, 제조, 고객관리, 연구 등 다양한 프로세스에 맞는 아이티 시스템을 개발하여 기업의 요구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저는 어떤 교육을 받게 될까요?
아, 저희 본부는 주로 이제 웹 프로그래밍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요즘 말하는 풀 스택 개발에 필요한 frontend와 백엔드 교육을 이제 받게 되실 겁니다. Fronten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무에 필요한 프로그래밍 언어 교육과 백엔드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 벌써 뭔가 가슴이 두근대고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했어. 그럼 저는 오늘 교육을 받아서 바로 실전으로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건 안 됩니다. 예, 작은 프로젝트에서 이제 하나씩 과제를 부여해서 프로분들이 이제 성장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계신 다른 프로님들도 다들 이 과정을 거치신 거죠?
아, 네, 당연하죠. 저도 이 과정을 거쳐서 이제 사 년차 개발자가 되었는걸요.
자, 그럼 이 온보딩 시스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나요?
도움이 많이 되죠.
음.
저도 이제 의지할 곳이 없었을 때 이제 일적으로도 심적으로 정말 든든하거든요.
음.
그리고 회사에서 자기 개발도 또 많이 해주거든요.
네.
이제 프로님도 음. 이제 온보딩 프로그램을 이제 마음껏 한번 이용해 보세요.
하, 좋다. 나 벌써부터 뭔가 프로님한테 되게 의지되는 기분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어, 분위기 진짜 좋다, 여기.
네, 가시죠.
와, 여기 완전 view 맛집이네. 지금 여기 뭐 거의 밑에가 다 보여. 뭔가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이다. 여기 뭐예요?
여기 이원정보기술 이제 티타임을 자주 하는 공간입니다.
와, 지금 티타임 하고 계셨나요? 예. 혹시 여기서 가장 고참이신가요?
예, 안타깝게도 제일 고참에
가장 선배, 약간 선배 포스가 있었어. 지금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어, 전, 저는 입사한 지 대략 한 십삼 년, 십사 년 됐고요.
십삼 년? 그럼 진짜 고인물 아니야?
조금 고인 정도?
네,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비아이팀이라는 팀에 소속되어 있고요.
네.
그 팀에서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
기업 안에는 이제 다양한 시스템이나 데이터들이 있는데 그런 시스템이랑 데이터들이 이제 잘 융화가 될 수 있도록, 상호작용될 수 있도록 통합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뭔가 되게 짬에서 느껴지는 바이브가 있다. 자, 그러면은 허구한 날 라떼만 얘기하는 선배랑 일하기, 말 진짜 안 듣는 엠지 후배랑 일하기. 둘, 셋.
아, 저는 좀 선배를 좋아하는.
야, 애송이들 봤지? 십삼 년 동안 살아남은 노하우야, 이게. 자, 본인 소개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업팀의 이건주 영업대표입니다.
영업팀은 어떤 일을 하나요?
저희는 이제 글로벌 벤더사들과 파트너를 맺고 있는데 구글, 아이비엠.
음. 아까 연습했잖아. 왜 그거 있잖아. 발음 좋게.
아, 그렇게 해도 되나요?
그럼요. 야, 약간 지금 컨셉 잡아도 돼. 어, 혀 굴려도 돼. 자, 영업팀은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저희 영업팀은 글로벌 벤더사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 구글, Dynatrace,
네. 뭐 개굴, 뭐 개굴? <laughs> 개굴, 개굴이야 너?
구글, 구글, Dynatrace, Red Hat, 아이비엠 여러 개 있습니다.
어, 어, 어. 음, 음, 음,
네, 이런 파트너십을 맺어가지고 국내 그 enterprise 기업에다가 저희가 뭐 시스템 구축, 운영, 유지보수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본인 소개 어떤 일 하고 계신가요?
다양한 고객사들 기술 지원을 하고 있는 티에스팀 김희원입니다.
혹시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아, 죄송합니다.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없어요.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니, 없습니다.
서로 혹시 이성으로 한번, 한번 요만큼이라도 느낀 적이 있다.
없습니다.
없어요.
아, 그죠. 오빠랑 약간 여동생 그런 느낌.
삼촌, 삼촌.
저희 누나 같은 분이고요.
아, 네네. 야, 서로 뭐 디시, 디스전이 치열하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 멘토님이랑 다른 우리 사원분들이랑 약간 부서가 다른데 이렇게 다른 경우에도 이렇게 다들 친하게 지내시나요?
저희가 사실 동호회가 있는데 지금은 배드민턴 동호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배드민턴 동호회에서요?
어, 배드민턴 동호회도 하고 다른 동아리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요? 근데 입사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동호회 활동도 즐기고 계세요?
두 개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평일에야 주말에요?
평일날.
와!
아, 주말에 하면 안 가죠.
이거 박수 쳐줘야 된다. 진짜 웬만하면 사장님이 주말에 우리 등산이나 한번 할까? 나 배드민턴 좋아하는데 주말 반납해야 되는데.
사실 옛날에는 주말에도 등산 가기도 했는데 사장님이 갑자기 깨어나셔가지고 예, 주말에 없애기로.
네. 너무 솔직했다. 어. 야, 역시 이런 사원들의 마음을 다 약간 이게 헤아려 주는. 그러면 복지는 동호회 말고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저희 동호회 활동비 말고도 오래 근무하시면 장기 휴가비랑 휴가 나오고요.
네. 네.
어, 매달 복지 포인트도 나오고 또 자녀 있으시면 교육비도 지원이 돼요.
네. 네.
네, 저 여기 회사에 좀 많이 빼먹었습니다.
<laughs> 그래요?
아, 제가 네, 그럼요.
그 오래 근무했으니까 장기 휴가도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정도로 회사에 애정이 있고
사장님 단점 하나씩 얘기하시죠. 네. 먼저 우리 막내부터. 아, 우리 사장님 다 좋은데 요건 좀 안 좋다.
사장님이 가끔 야구 보러 가자고 하셔서 더운데 힘들어요.
네. 아, 사장님 안 되겠네. 자, 자, 우리 우리 선배님. 야구 나왔어. 야구 받고.
저는 사장님을 너무 좋아합니다.
아니, 그래도 단점 굳이 하나 이야기하자면. 네.
어, 그냥 희망사항을 말하겠습니다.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연봉 올려주세요.
어?
야, 그렇게 돌직구를 던진다고? 사장님, 빨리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듣고 계셨잖아요.
아, 예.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야.
저 이원정보기술 대표이사 이태국입니다.
자, 이명재 삼행시 이.
명재야.
아니, 아니.
아, 오케이. Sorry, sorry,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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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웃기다, 웃기다. 웃기다, 웃기다.
이라고요, 이.
그,
네. 자, 이명, 이명재 삼행시 이.
이명재,
오, 좋아. 명.
명년에는
오, 좋다. 재.
제발 그런 소리 안 하게 연봉 올려줄게.
야! 이거 캡처. 캡처해서 내년에 한번 보자. 그죠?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일단 이 회사 자랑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 우리가 창업 이후 이십오 년간 쭉 그 변화를 추구하고 변화를 이끌어왔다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수많은 우리 고객들 경험을 통해서 고객들이 지속 가능한 성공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술 개발을 꾸준히 하고 그거를 지원함으로써 우리 고객들과 같이 우리가 우리 회사가 지금 성장해 오고 있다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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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 다음에 그런 그 변화들에 우리가 항상 집중하고 그 준비해 왔다는 것, 이게 우리 회사의 자랑이라면 뭐 자랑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이제 어떤 사원들이 우리 회사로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는 뭐 사장님의 약간 바람 같은 거 있을까요?
잘 저는 운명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에요.
어, 네네.
아닌데 그 운명론에 의하면 사람의 운명은 음, 태어날 때 정해져 있고 정해진 대로 죽는다고 합니다.
음. 어?
근데 이 세상에 그 운명마저 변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두 가지가 있대요.
음. 어, 뭐죠?
어, 그거는 뭐냐면 책하고 여행이라고 합니다.
네.
그 운명 같은 그 변하지 않는 운명을 바꾸게 하는 책과 여행의 원천은 그게 뭔지 아세요?
네네. 네네. 얘기하셔도 돼요. 네. 네. 네.
그게 호기심입니다.
호기심.
예. 그 호기심이 책을 읽게 하고 여행을 가게 만들죠.
음. 네.
그리고 세상을 바꾸게 만들죠.
어허. 네.
그래서 우리 회사가 추구하는 인재상은 학벌도 아니고 또 특정 계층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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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이 많은 사람.
그렇죠.
이 여행 다니는 거 굉장히 이 직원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 책도 곳곳에 많이 보이고. 자, 우리 미래에 들어올 사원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회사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우리 회사는 하드웨어를 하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네.
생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단이에요.
음.
생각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이 시공간을 초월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예를 들어가지고 출근하는 지하철 안에서도 또 버스 안에서도 밥을 먹으면서도 그러면서도 뭔가를 생각해낼 수 있고 뭔가를 창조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생각하며 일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음. 음. 어허.
그래서 저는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생각하면서 또 즐기면서 책도 많이 보고 운동도 많이 하고 그렇게 놀면서 즐기면서 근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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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선배, 재밌는 선배, 화목한 약간 분위기, 그리고 뭔가 과묵하게 안아줄 것 같은 이런 멋진 선배님들도 계시고, 이런 모든 이 조화로운 것들이 뭔가 이 회사를 더욱 멋지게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원정보기술에 오시면 체계적인 온보딩 프로그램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자녀 교육비, 복지 포인트, 장기 근속 휴가랑 휴가비, 그리고 보너스도 받고 다양한 동호회를 만들어서 열심히 일한 자 놀게도 해주고, 여기 진짜 제대로입니다.